의료법에 위반되는 부분이 있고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안 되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중앙선을 침범해버리면 이것은 교통법 위반이지만은 그 침범을 안 하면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요건 아직까지 시간 다 됐네요. 5분 다 됐습니다. 그렇죠. 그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잠깐 말씀드릴게요. 의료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의사 면허증이 없이 이거 의료 행위를 하게 되면 법에 걸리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렇습니다. 나중에 법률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해보면 참 재미있습니다. 예. <laughs> 법률 공부가 더 재미있습니다. 중앙선이 있는데 내가 자동차를 1차선, 2차선, 3차선, 4차선까지 있는데 이쪽으로 운전을 하게 되면 중앙선 침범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중앙선입니다. 여기 중앙선입니다. 굵은 선. 여기를 이쪽으로 이렇게 가도 중앙선 침범이 아니고 이렇게 가도 아니고 이렇게 가도 아닙니다. 그렇죠? 다시 말해서 차를 이쪽으로는 아무리 몰고 들어와도 중앙선 침범이 안 되는데 요 선을 건드리는 순간에 중앙선 침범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자격증을 취득해가지고 연수원을 운영하는 분들도 이 범위 내에서는 얼마든지 차를 운행합니다. 그렇죠? 단지 요 선만 건드리지 않는다는 그런 원칙으로 하는 겁니다. 예. 그 요 선이 무엇이냐 요걸 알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법률에 대한 공부가 잠깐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 그 법을 알면 얼마든지 활동할 수 있는 길이 보입니다. 예.
근데 부항 뜨는 거는 의료법에 해당이 안 되는데 바늘이든지 침이든지 찔러가지고 하는 거는 의료법에 해당이 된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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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법에 대해서는요, 이거 이야기하려면 아마 한 몇 시간 또 우리가 수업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한두 마디로 어떻게 매듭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기회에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간단히 좀 말씀을 해 주실 수 없습니까?
예. 아이고, 생각보다 관심도가 높으시네요. <laughs> 이거 어떡하나, 이거. 아, 이거 의료법 제가 이런 말씀 드려볼게요. 제가 예를 들어서 하나 설명, 예를 들어야 됩니다. 이 종합적으로 설명 다 못합니다. 그렇죠. 저도 의사가 아닌 사람이, 의사는커녕 제가 원래 직업이 영어 강사에 불과했거든요. 영어 책이나 쓰고 이거에 불과했습니다. 그죠? 예. 그러던 사람이 지금 얼마 전에 신문을 보셨지만은 병원 당신네들이 못 고치는 병을 내가 고치겠다 하는 이런 식으로 지금 신문 광고를 했지 않습니까? 신문 광고고요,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의료광고법에 걸린다 이 말입니다. 의료광고법. 예. 이 의료법 하게 되면 광고도 다 연결됩니다. 광고도 함부로 하면 이거는, 그래서 이렇습니다. 만약에 그 같은 광고를 여기에 내과 의사, 뭐 산부인과 의사, 치과 의사가 그런 광고를 했다면 이 사람은 걸려나갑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법으로 그렇습니다. 치과 의사가 그 따위 광고를 했다면 당장 이 사람은 큰 벌을 받아요. 자기는 치과에 대한 광고만 해야 되는데 고혈압 치료한다 하고 말이죠. 두통 치료한다 했으니까 이거 큰 문제 되는 겁니다, 이거는. 그러나 저는 안 걸리죠. 걸릴지 안 걸릴지 더 두고 봐야 한다 하겠죠. 다 저는 과정을 다 거쳤습니다. 광고 때문에 경찰에 불려가고 조사받고 다 했다 이 말입니다. 불려가기 전에 이거는 안 걸린다 하고 저는 나름대로 결론을 내린 거죠. 예. 제가 법에 대해서는 아는 게 거의 없지만 상식으로 자연의 이치로 생각해보면 이것도 답이 나옵니다. 신기합니다. 예.
예. 저는 이 자연의 이치를 가지고 이 치료 분야가 아니고 말이죠. 뭐 정신치료라든지 그 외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어떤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하면 한참 이야기할 것 같아요. 예. 이 자연이라는 게 상당한 의미가 있더라고요. 우리 뭐 같이 다 과정을 지켜보신 분들이 계시지만은 광고를 보고 처음에는 신문 광고를 한 것이 아니고 인터넷상의 광고를 인터넷 광고가 사실 그것도 큰 광고거든요. 예. 그래서 의사단체, 한의사 단체가 자존심이 상한다고. 우리가 못 고치는 병을 당신들이 고친다고 그 도무지 우리를 뭘로 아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더니 보건복지부에서 부릅니다. 예. 고발 돌았다 이거죠. 고발 돌아왔으니까 이거 시정 조치하지 않으면 사법 처리하겠다 이런 식으로 1차 경고가 돌아오는 겁니다. 우리 시정 조치 안 했습니다. 그대로 밀고 나왔습니다. 결국은 수사기관에서 돌아오고 수사기관에 왔다 갔습니다. 예. 전부 우리 책 내용하고 여기 뭐 CD 안에 동영상 나오는 이런요. 책상 위에 전부 메모지 하나까지 사진 다 찍어가지고 대구 경찰청에서 조사를 해간 겁니다. 수사를 한 겁니다. 예. 여기 관련된 사람 다 불려가 다 조사하고 다 했습니다. 예. 자, 제가 이게 길게 하면 안 됩니다. 길게 하면 이거 엄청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쨌든, 의사도 이런 광고는 하면 걸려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안 걸린다. 우리는. 예. 왜 안 걸리느냐? 우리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안 걸린다 이 말이야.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법을 공부라기보다는 법을 알고 보면요. 나는 면허증이 없으니까 의술행위를 할 수 없다. 이런 말 같죠? 거꾸로입니다. 거꾸로. 내가 의사 면허증이 없기 때문에 나는 의사들이 못하는 의료행위도 나는 할 수 있다. 예. 그렇게 결론이 그렇게 나와버린다 이 말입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예. 결론은 내가 의사 면허증이 없기 때문에 더 크게 활동할 수 있다. 예. 그런 식으로 우리 여기에 연수원장님들은 그래 지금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아니, 무자격으로 처벌받아야죠, 그럼.
그렇게, 예?
<laughs> 무자격으로 처벌을 받아야죠.
그렇죠. 무자격 처벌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법 자체가 잘못됐다는 건 아니거든요. 법이 잘못됐다는 것도 아니고 법대로 하자면 그렇다 이 말입니다. 법대로 하자면 나 같은 사람이 의사도 못하는 신문 광고를 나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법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파고 가야 됩니다. 예. 그래 보게 되면 법문 써서 못하는 일은 우리 이 부분에서는 없다는 것이죠. 예. 예, 그 정도 <laughs> 말씀 뭐 드려야 안 되겠습니까? 예. <clears throat> 예, 아까 그대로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예. 아, 7번까지 했죠. 배우는 기간, 예. 그러니까 8번에 배우는 방법에 대해서는 물론 책으로 배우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책이 없이는 강의 들어도 안 되고 하는 걸 눈으로 봐서도 안 됩니다. 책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고 길이 나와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걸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것만 알려드리고, 이 책이 뭐 영어나 수학책이라면 상당히 어렵겠지만 아주 큼직큼직한 글씨로 쉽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나와 있듯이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초등학생 1학년은 안 되겠지만 한 4, 5학년 이상 되면 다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책을 보시면서 강의를 들으면 더 좋다 해가지고 강의가 또 나와 있습니다. 강의가 나와 있고 동영상 강의도 나와 있고, 이 책이 전부가 아닙니다. 동영상 강의, CD, 음성 강의도 보셔야 되고 좀 전에 컴퓨터로도 공부하실 게 많습니다. 예. 컴퓨터로 보셔야 되는데 컴퓨터 못 하시는 분은 걱정되시겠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단축만 돌리면 되거든요. 그것만 하시면 돼요. 그것만 하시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예. 자, 그 다음 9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책으로 배울 수 없는 것도 많다고 되어 있죠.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책에 웬만한 거는 다 필요한 건 있지만 책으로 배울 수 없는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첫째가 하나 무엇이냐면 실천을 해야지만 배운다는 것이죠. 예. 내가 실제로 해보지 않고 책만 읽는다고 아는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강의도 좀 깊이 공부해야 되겠다 가지고 강의 들으시는 분도 있는데 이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강의를 듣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래서 이럽니다. 왜 일주일에 한 번씩이냐? 매일 해가지고 빨리 끝내지 이러거든요. 예. 일주일에 한 번씩 해가지고 12시간보다는 실질적으로 한 20시간 정도 될 겁니다. 한 번 나오면 2시간 정도 수업하니까. 예. 왜 매일매일 해서는 안 되느냐? 이거 이유가 있는 것이거든요. 매일매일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서 벼농사를 지어보지도 않고 그냥 강의실에서 일주일 만에 수업 끝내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렇죠? 벼농사를 지어가면서 5월달에 해야 할 일을 5월달에 하면서 5월달에 강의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실제로 실천하면서 배워야지 바로 배운다 해서 그 실천과 병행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강의를 하는 것이죠. 예. 그 실천을 하지 않으면 제대로 공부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 운전을 배우는데 물론 책만 가지고도 배웠지만 운전대를 잡아야 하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이건 뭐 말씀 안 드려도 당연한 걸 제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10번째, 배우는 과정에서 자신과 가족의 몸을 치료한다. 이것도 중요한 말이죠. 배우고 난 뒤에 하는 게 아니고, 배우고 난 뒤에 내 몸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고 내 몸을 치료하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가 끝나는 순간 내 몸 병도 다 고치는 것이죠. 예. 예, 그래 되는 겁니다.